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NEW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16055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6월 4일 금요일 오후 5시 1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NEW가 그래도 이제 추세를 잘 따라가고 있죠. 따라가고 있고 지금 저점을 조금씩 높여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NEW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뭐 굉장히 다 좀 저점입니다. 컨택트 관련주로도 엮이고 이제 영화관 사업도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관련주로도 엮이긴 하죠. NEW 관련해 갖고 뭐 기사가 따로 나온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자, 참 NEW 이게 참 종목명이 <laughs> 힘들죠. 어쨌든 잠깐만요. NEW. 그럼 종목으로 들어가서 뉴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글로벌 OTT 공급 확대로 가치 상승. NEW 미국 최고 TV 스트리밍 플랫폼의 키즈팡 TV 채널 최초 공급. 요런 또 OTT 관련주로도 엮이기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 이슈가 최근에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뉴의 디즈니 플러스는 한국 드라마 콘텐츠 확보를 위해 35에서 40%대 마진을 지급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뉴의 실적 향상도 기대된다. 하여튼 요런 긍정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뉴는 11편 영화 라인업을 및 무빙을 비롯한 후속 드라마 라인업을 제작하기 위해 뭐 요거는 12 조달했고요. 하여튼 뭐 좋습니다. 좋고 지금 주가 흐름은 약간 좀 눌림목으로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겠죠. 자, 여기서 만약에 이탈하면 좀 재미없습니다. 이런 추세를 따라서 지금 저점을 이렇게 좀 올려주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추세. 그래서 다음 주에 10,000원을 이탈하게 되면 좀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10,000원 이탈 여부를 잘 보시고요. 기관들 오늘도 좀 들어와 줬죠. 금융투자 사모펀드 쪽에서 좀 들어와 줬고, 하여튼 NEW 같은 경우는 지금 올라갈 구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좀 투자를 해보신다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21선도 완만해지기 시작했죠. 완만해지면서 이런 모양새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EW도 과대 낙폭 구간인 만큼 좀 관심을 계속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주봉상으로는 조금 좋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지금 21선 저항을 받았고 월봉도 그렇게 좋은 모습 아니기 때문에 일봉상으로 다음 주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측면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NEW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확인하셔야 할 사항들 확인을 하시고요. 9시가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되고요. 무료 추천 종목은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갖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고, NEW 관련해 갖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